네, 영화로 익숙한 미세스 다웃파이어가 뮤지컬로 돌아왔습니다. 이혼 위기의 아버지가 보모로 변장해서 가족의 소중함을 깨닫는 이야기죠.
네, 천만 배우 황정민의 뮤지컬 복귀작으로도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가족의 형태가 다양해진 요즘 다시 한번 함께 산다는 것의 의미를 묻고 있습니다. 서진석 기자입니다.
아내 미란다에게 자녀의 양육권을 빼앗길 위기에 처한 아빠 다니엘. 보모로 변장해 아이들과 보내는 시간을 늘릴 계획을 짭니다.
애원할게 이 남자를 완벽한 여자로 바꿔줘.
하지만 금세 아내를 노리는 남성이 나타나고 보모 다웃파이어는 필사적으로 방해 공작을 펼칩니다. 아빠와 보모 두 인물을 오가며 가족의 의미를 되새기는 작품으로 천만 배우 황정민이 10년 만에 뮤지컬 무대로 돌아왔습니다.
라이브로 그 음악을 만들면서 관객들하고 같이 호응을 유도하면서 하는 게 있는데 잠깐 실수를 하면 그게 다 틀리니까 늘 그 살얼음판 같은 느낌이 있고.
동명의 영화를 원작으로 한 이 작품은 브로드웨이에 이어 국내에서 3년 만에 재연됩니다. 황정민뿐 아니라 정성화와 정상훈의 3인 3색의 색깔로 가족의 이야기를 전합니다.
그런데 가족은 결국 우리 자신을 있게 해주는 곳이고 사랑이 존재하는 곳이기 때문에 가장 소중한 곳이다라는 것을 관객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리고 싶었고.
대학로에서 시작해 토니상까지 거머쥔 박천휴 작가의 어쩌면 해피엔딩도 오는 30일 10주년 공연으로 관객을 만납니다. 깊어가는 가을, 사랑과 관계의 다양한 형태를 기반으로 한 공연들이 연이어 무대 위에 펼쳐지며 따뜻한 감동을 전하고 있습니다. EBS뉴스 서진석입니다.